형님 오셨습니까?
줄 중간으로 가라. 다시 빼라. 다시 빼라. 줄 중간으로 가라. 다시 빼. 다시 빼게 다.
준내만 갈치낚시 텐빈 만쿨의 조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, 형님. 낚시 장비, 채비법, 낚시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이 만쿨의 조건이 100% 정답은 아니고요. 참고만 해주십시오, 형님. 만쿨의 조건 첫 번째는 일단 제일 좋은 포인트입니다, 형님. 뭐 포인트 선정을 뭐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일단 좋은 포인트로 이제 선상에서 저희 이렇게 데려가 주면은 일단은 뭐 갈치 마리수라든지 아니면 뭐 갈치 집어 상태, 아니 갈치가 무는 수심층도 이렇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좋은 포인트로 가는 게 일단은 가장 좋은 이제 만쿨의 조건이 되겠지. 만쿨의 조건 두 번째는 수심층 찾기입니다, 형님. 수심층 찾을 때는 쳐올리기에서 수심층 찾으시면 되는데 일단 수심층 찾을 때 유의사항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, 형님. 초반에 이제 50m권에서 이제 처음 시작을 했는데 이제 다른 형님들 못 잡고 저는 좀 몇 마리 좀 계속 뽑아냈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조류가 이렇게 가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냥 채비가 많이 날린 거지. 이 조류가 심하게 가다 보니까. 그래서 저는 50m가 아니라 60m를 주고 이제 낚시를 했어요. 뭐 다른 형님들이 이제 50m를 주고 이렇게 했는데 뭐 저는 이제 60m 이렇게 주가지고 쳐올리니까 53m에서 딱 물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조류가 이렇게 빠르게 가고 채비가 흘러가면은 뭐 조금 더 수심을 더 주셔야 되는 거지. 왜냐면은 이제 여기 50m 찍혀 있더라도 이거는 줄이 풀려나간 길이가 50m지 실제로 수심 50m를 노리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채비 이제 날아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조류를 감안해 가지고 10m를 더 줘가지고 이제 갈치 좀 뽑아냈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캐스팅을 하는데 캐스팅을 하고 이제 이렇게 앞으로 오고 있는데 이제 뭐 토덕거리는 것도 있고 이제 중간쯤에서 이제 오고 있는 중간에 이제 또 토덕거리고 그 다음에 또 그 텐션이 풀린 입질이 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지. 아, 이게 좀 살짝 떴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뭐 한 40m 이제 50m를 노리다가 이제 쳐 올리고 있는데, 이제 채비를 쳐 올리고 있는데 30m권에서도 입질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많이 뽑아 먹거든요. 근데 그게 또 고등어일 수도 있고 이제 뭐 조금 작은 갈치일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거 아니었고 삼지하고 사지 갈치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갈치들이 좀 떴구나 해서 30m권을 좀 집중적으로 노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형님들이 이제 40m, 50m에서 이제 좀 힘들게 잡을 때 저는 30m권에서 많이 뽑아 먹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손쉽게 고기를 좀 많이 뽑을 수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낚시 후반부에 갔을 때 이제 또 30m권에서도 이제 입질이 안 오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전 다시 55m 다시 내려서 다시 쳐올리게 해가지고 다시 40m권 이제 또 갈치 수심층을 찾아냈거든요. 그렇게 계속 쳐올리시면서 조금 해가지고 갈치 수심층 빨리 찾으시는 게 이제 갈치 이제 텐빈 만쿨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, 형님. 만쿨의 조건 세 번째 조건은 챔질과 릴링입니다, 형님. 저도 낚시 중반에 챔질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챔질의 변화를 좀 줘봤거든요. 이게 아니고 형님, 짧게 이게 아니고 문어 뽑올리듯이 이제 초리대를 이제 밑으로 좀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문어 뽑올리듯이 길게 높게 이렇게 쫙 이렇게 초리대를 밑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길게 높게 이렇게 쫙 뽑아내니까 딱 챔질이 딱 잘 되더라고요. 뭐 좀 챔질이 잘 안 되시면 한번 챔질 변화도 한번 줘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릴링인데 옆에 님이 고기는 이제 잘 딱 거시는데 이제 오면은 고기가 없어. 다 올리면 채비를 보니까 릴링을 너무 여유롭게 하시더라고요. 너무 천천히 여유롭게 하셔가지고 거의 다 채비가 올라오면은 고기가 없어. 그래서 챔질 하시고 딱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딱 물었으면은 이제 좀 빠른 속도로 릴링을 좀 해주셔야 이제 텐션이 유지되면서 고기 잘 올릴 수 있습니다, 형님. 만쿨의 조건 네 번째는 채비 꼬임 방지입니다, 형님. 뭐 아무리 포인트가 좋아도 이 고기가 물 수 있는 환경을 안 만들어주면은 뭐 다 헛방이거든요. 옆에 형님 보니까 뭐 계속 입질도 안 하고 고기를 못 잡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유심히 봤더만은 이 채비가 이렇게 그 바늘 목줄이 있다니까 이게 초콜릿에 징징 감기 가지고 있다니까 올리실 때마다 이렇게 징징 감기가 올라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고기가 물 수 있는 이제 갈치가 물 수 있는 환경을 안 만들어 준 거지. 그래서 채비 꼬임을 조금 방지를 하시려면 일단 캐스팅은 조금 뭐 멀리도 아니더라도 조금 캐스팅을 좀 해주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채비를 내리실 때 요 베이트를 있다 그냥 이거 좀 잡아 가시면서 이렇게 좀 내려도 진짜 채비가 좀 덜 꼬이거든요. 뭐 캐스팅을 안 하시더라도 채비 내리실 때 해도 조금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한 3m나 4m 정도 이렇게 잡아주시면서 이제 해주시면 진짜 채비 꼬임이 아마 덜 하실 겁니다, 형님.
만쿨의 조건 다섯 번째 조건은 꽁치 끼우는 방법입니다. 챔질이 잘 안되거나 아니면은 뭐 릴링 도중에 고기가 빠져가지고 이제 그 채비를 회수해서 보면은 요 바늘 끝에 있다입니까? 이 꽁치 껍질로 둘러싸여 가지고 이게 고기 챔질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릴링 하는 도중에 이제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꽁치 끼우실 때 뭐 두 번 돌리든 아니면 세 번 돌리든 뭐 상관은 없는데, 세 번, 근데 바늘 끝 이쪽 부분은 확실히 많이 노출시켜 주시는 게 갈치 잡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, 형님. 만쿨의 조건 여섯 번째 조건은 갈치 정리 방법입니다. 저는 갈치를 딱 잡으면은 이제 이 갈치 배 쪽을 딱 잡고 목을 뒤로 꺾어 가지고 심해를 해준과 동시에 그 다음에 바늘 이제 또 바로 빼거든요. 그러면 이제 시간이 상당히 절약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이게 뭐 손이 좀 지저분해지고 그 다음에 뭐 릴이나 낚싯대가 조금 지저분해지는 단점은 있지만 시간이 상당히 절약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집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플라이어로 하다 보면은 조금 시간이 좀 소요가 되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집게하고 뭐 플라이어는 일단은 뭐 그냥 좀 작은 갈치, 그 다음에 또 뭐 바늘을 삼켰을 때 갈치가 이제 그때는 이제 집게하고 플라이어 사용하긴 하는데, 일단은 저는 이제 갈치 정리할 때 바로 이제 배 쪽을 잡고 그다음 목을 꺾어 가지고 뒤로 꺾어 가지고 그 다음에 빠르게 갈치 정리하거든요. 그렇게 하시면 시간 많이 절약되실 겁니다. 형님, 지금까지 제가 만쿨의 조건 알려드렸는데 뭐 100% 정답은 아니고요. 뭐 참고하셔가지고 갈치 만쿨 하십시오, 형님.